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짐입니다. 자, 오늘은 콘텐츠 경기장 현재 5위인데요. 네, 순위를 높이기 위해서 오늘 갓깨비만의 경기장, 은근히 빠져들게 만드는 갓깨비 게임 도전해 보겠습니다. 1위가 곰돌이푸 곰발바닥. 오늘 2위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도전! 자, 곰발바닥부터 도전하겠습니다. 아, 뭐 이거 쉽게, 어우, 쉬운 게 아닌데요. 피가 이렇게 왜 차지? 피가, 아, 네. 자, 오늘은 순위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곰발바닥님이 어디 있지? 곰발바닥님을 찾아야 됩니다. 네, 곰발바닥. 빨리 끝내자, 빨리빨리. 네, 2위로 올라섰습니다. 2위로 올라섰습니다. 곰돌이 푸 몇 번 남았나 한번 보고요. 곰돌이 푸. 일단 곰님하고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1위를 하려면 대상을 아주 잘 골라야 됩니다.